안녕하세요, 양콩입니다. 이번에는 펭귄맛 우유님이 제작하신 우울증이라는 공포 탈출맵이 있었는데요. 그거 한번, 그거를 해석본으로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석본 편입니다. 해석본. 자, 스토리를 해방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주세요. 네. 로아의 병에 관한 설명. 로아는 우울증에 걸리고 냄새에 무척이나 예민합니다. 그래서 냄새나는 물건이나 동물은 집에 절대 들이지 않죠. 하지만 아버지는 로아의 상태가 나아지는 것처럼 보이자 로아에게 냄새나는 식품 창고로 심부름을 보냅니다. 사실 로아는 다 낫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더욱 로아는 예민해지고 가족들을 믿지 못하고 갑갑해한 것입니다. 스토리 설명입니다. 저택에는 어머니, 아버지, 로아, 라일 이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로아는 우울증에 걸립니다. 남들과는 조금 다른데 정신이 이상해지는 우울증에 걸립니다. 때론 자신을 미워하고 때론 남을 미워하는. 그러다 어머니의, 어머니도 병에 걸리게 되는데 로아는 그게 시끄러워 어머니의 눈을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걸 이해서, 이해해 줄 수밖에 없죠. 그러다 아리아나 꽃을 알고 로나에게 치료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로아는 그것에 거부감을 느끼고 언니와 아버지를 죽이고 도망칩니다. 숨은 힌트 찾기입니다. 삼 층 로아의 방 안에 길쭉한 광대 그림 안에 들어가면 쓰레기통과 로아가 버린 약이 나옵니다. 로아는 그곳에다가 약을 몰래 버리고 있었기에 언니와 아버지께 들키지 않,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지금 확인해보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석본이 있는데요. 제가 이걸 플레이해 보진 않았어요. 나중에 한번, 어, 방송을, 동영상을 찍으면서 해보려고 플레이하지 않았는데 해석본을 보게 됐는데 진짜 오싹해 죽겠어요. 지금 저 혼자 있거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